가은이에요. 오늘은 지우개 점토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지우개 점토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또 있어요. 근데 새 건 아니야. <laughs> 근데 그리고 또 째로 따 있는데 우리 언니가 이거 남은 거 다 넣었대요.
여기 새 거 있네.
또 있어요.
자요, 여기요.
재료들.
빨래집게랑 나무 막, 빨래집게랑 나무 막대기, 빨래집게 두 개, 나무 막대기 씻고 올게요.
내 빨래 집게예요? 근데 더럽잖아. 이걸 누가 써요?
씻고 올게요.
뭐 안 씻었잖아.
씻고 올게요. 하나도 안 닦여요, 여러분.
짠! <laughs> 신기하지?
하나도 안 닦여요, 여러분. 그대로예요.
그렇겠냐. 그럼 일단 빨리 열어봐요.
알았어.
짠.
열면 지우개 점토가 공개되지만 저희는 지우개 점토를 굽지 않겠습니다.
맞아요. 아니,
구울 시간이 없어요, 어차피. 진짜.
근데 나중에는 구울 수 있잖아요? 아, 전 핑크색 할래요.
그럼 지금 지금 아홉 시가 다 돼간다규. 그래서 구울 시간이 없어요. 이십 분 이상 구워야 되는데 오늘 할 일도 넘쳐나고 그래서 일단 만들기만 해볼 거예요.
자,
무엇을 만들까? 아, 클레이책 있었는데 분명히.
그거 우리 언니가 맨날 잃어버려서 주먹 보인다. 아, 아야, 아파, 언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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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을 만들어 볼게요. 어. 왜 의자가 돌아가지? 음, 무엇을 만들까? 한번 이거 안, 안 하고 지워, 지워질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안 구워보고 지워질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내 스케치북.
전 안 돼가져서 잘래요.
왜 안 데려가져와?
안 돼가져서 잘 거야.
으, 여기 스케치북이 있어요. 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쓰고는 잘 거야. 내 모습을 보여주라. 어, 안녕하세요. 어, 저 아직는, 어, 와우. 갈게요.
야, 그만 좀. 자요. 여태가 그림을 아주 아주 시원찮게 그려볼게요. 그림을 어떻게 그릴까?
음. 아, 맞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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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있어?
쫄라맨을 그려봤어요. 요 쫄라맨은 아니고요.
졸라면.
이 쫄라맨이요.
언니가 오늘 그렸어?
지금 그린 거예요. 자, 이제 지워볼 거예요.
훗! 아우, 재밌어. 아,
한번 이걸로 지워볼게요.
아, 진짜 재밌네. 안 쉬어져, 띠로리리.
안 지워진다.
스케치북 망했다.
이렇게 됐어요.
띠로리리.
아, 제대로 된 지우개로 다시 지워볼게요.
난 쫄라맨 그릴 거야. 바바바! 저 이렇게 그렸어요. 맨 밑에요. 이거 그렸어요. 안녕하시라고.
말랑 이제 만들어요.
어, 지우개가 없어요. 지우개 어딨지?
빨리 만들 거요.
어, 지우개가 없다니까요. 좀 기다리라고요.
만들고 정하고 분 몇 초 한 적 있거든.
자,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만들어 본 적.
쫄라면 그리지 그리 하트 만들었어요.
어, 쫄라맨 좋은 생각이군요.
이거 이따가 부실 거죠? 다 만들고.
아니요.
아, 맞잖아.
보관해야죠. 저 지금도 보관하고 있는데.
야, 뻥이야, 뻥이야. 맞아, 맞아. 뻥일 수도 있고 몇 개만, 몇 개만, 몇 개만 할 수도 있어.
뭐라. 아, 반죽하기가 참 힘들어요. 이거 굳어서 반죽을 해야 되거든요.
아무 말도 하지 마요.
어, 근데 반죽하기가 너무 힘들어.
정말? 아! 죄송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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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럼.
다시 나갈게. 다시 갈게.
가영이의 최대의 무기, 간지럼.
아, 참. 아, 진짜. 안 되라니, 안 됐으니까 더 아파요. 아니, 간지러워요.
끊어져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오래 두니까 끊어져. 끊어져. 이게 반죽이 잘 안 돼 있어요. 하나도 안 부드러워.
언니 언제는 반말한 적 있으면서.
어, 딱딱해.
있어.
일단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와자자 떼고 이거 머리.
빨랑 좀 만들어요. 왜 저래?
초록색 하나 다 써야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제껴줘.
얘 꽁지 부분 만들어야 되거든요. 얘 본 떠서 만들려는데.
짠. <laughs> 아, 붙었어.
응, 조그만 거 만들어야겠다. 그냥 이만큼만 쓸래.
사 분 삼십사 초.
자, 이제 주황색을 뜯어서 이만큼
끼히히, 끼히히.
주물러 볼 거예요. 주물러 보고 오케이.
어! 안녕하세요. 난 대대버지 가부디라고. 안녕, 한지다면 어서와. 나를 찾아서 오란 말이야. 우두다 우두다다 후다다. 가영올 가은의 재밌는 나라. 내가 가영, 오늘 밤 주인은 가영이, 가영이. 가영올 가은의 주인공은 가영이, 가영이. 무조건 가영올은 가영이, 가영이가 주인공이라고. 아! 여러분, 제가 팬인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기서 퀴즈. 제가 팬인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엄마.
엄마? 그럴까? 아, 힌트는요. 앞에 글자 캐리. 앞에 글자는 K예요. 알겠죠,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건 캐리예요.
캐리.
제, 아, 건이 아니라 팬은 캐리. 그리고 또 뭘까요? 워너원입니다. 여러분 워너원 알아요? 저 너무 좋아요. 음, 팬이에요. 짜잔! 전 부실 수 있어요. 아, 부셔야 되겠다. <laughs> 아! 띠로리리. 안 합칠 거예요. 짠! 예쁘죠? 쫄람, 이게 무엇일까요? 여기서 퀴즈! 제가 맨 마지막에 만든 것은 무엇일까요? 영상 속에서 정답 찾으시고 예쁘게 봐주세요.
그리고 댓글, 댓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제발요!
영랑, 영랑, 영랑. 육 분 삼십이! 여러분, 제가 이거를 쫄라맨이 꾸겼어요. 하나, 둘, 셋 먼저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여기 있지. <laughs> 정말 신기하죠?
여러분, 여러분 다 만들었는데 이게 아직 굳질 않아서요.
당연한.
일단 이게 뺄 수도 있고 깰 수도 있는 그럼 최첨단, 최첨단까지는 아니지만.